그 7페이지 이제 그 히말라야 약관을 보시면서 첨부 파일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보게 될 것은 독립계약자라는 키워드. 자, 다음에 계약 위반과 이제 그 불법행위라는 개념을 좀 여러분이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자, 볼게요. 이렇게. 배가 이렇게 있다가 이제 뭔가 그 사고가 좀 발생했습니다. 사고가 발생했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선박 운송인이죠. 선박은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아요. 아니죠. 책임이 아니라 면책이겠죠. 옛날에 이제 그 어찌됐건 그 BL의 이면 약관 이런 거 보시면 당연히 면책된다고 되어 있겠죠. 그래서 이제 화주의 입장에서는 요쪽한테 청구를 하려고 해봤자 뭐예요. 어차피 그 면책을 주장할 수 있을 겁니다. 어찌됐건 그 운송서류 선하증권의 약관은 계약서로서의 기능을 한다라고 했고 거긴 당연히 면책이 된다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화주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이쪽을 건들면 됩니다. 선장. 왜요? 그 운송서류를 잘 보시면은요, 선박이나 운송인이 면책이 된다라고 했지 선장이 면책이 된다라고는 적혀있지 않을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화주가 선장을 상대로 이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면 뭐예요? 선장은 야, 나도 어차피 얘랑 그 한 몸인데 나도 면책 아니냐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애초에 그럴 수도 없는 게요. 사실 또 이게 또 여기 직원도 아니고요. 또 이게 그 프리랜서예요. 프리랜서. 또 프리랜서 많잖아요. 맞죠? 그 3.3%대는 3.3%대 이런 거 시험 답안에 쓰지 마시고요. 자, 그러니까 뭐예요? 이것도 이제 독립된 사업장을 가지고 그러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래? 그거 생각해보니까 얘가 면책된다고 했지 얘가 면책된다고는 안 적혀있고 그런 거 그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법원에 실제 그 선장을 상대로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더니 자, 법원의 얘기는 뭐예요? 약관은 항상 명확해야 된다라고 했죠. 명확하게 뭐 선박이나 운송인이 면책된다고 했지 선장이 면책된다고 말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선장은 책임을 지라는 겁니다. 자, 이때부터 유행처럼 번지는 거 뭐예요? 선장을 조져라. 뭔가 문제만 발생을 하면은 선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 선장이 책임지면은 선장 입장에서도 둘 사이에 계약 관계가 있을 거잖아요. 맞죠? 그럼 선장 입장에선 뭐예요? 야, 사실 니들이 잘못한 거지 내가 잘못한 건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이렇게 해서도 구상권 행사하면 뭐예요? 결국 이쪽이 보상을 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선장한테 네가 책임져라고 얘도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요. 이제 그 약관에 추가합니다. 뭐라고요? 선박이나 운송인뿐만이 아니라 선장, 선원, 기타 등등 직원들 모두가 다 면책이 된다 라고 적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히말라야 약관이라고 해요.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예, 이 히말라야 약관은 또 어디 있어? 이 323페이지에 있구나. 맞아요. 그 히말라야 호에서 승객이 이렇게 그 배 타려고 이렇게 배 다리를 건너다가 그 넘어졌는데, 그래서 이제 그 선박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더니 선박은 그 티켓에 면책이라고 적혀 있었죠. 그래서 그 승객이 열받아가지고 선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선장은 이제 책임을 져야 됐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티켓에 적었습니다. 선장도 같이 면책이 된다. 그래서 운송인이 면책되는 경우에는, 즉 선박이 면책되는 경우에는 선장도 그 면책 조항을 원용할 수 있다, 향유할 수 있다. 맞죠? 다 같이 면책이 된다라고 해서 그게 히말라야 호에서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히말라야 약관이라고 하여서 그때부터 이제 히말라야 호 사건이 발생한 이후로부터 이 약관은 모든 선하증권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히말라야 약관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화주의 입장에서는요, 이제 선장한테 소송을 걸어도 소용이 없어요. 얘가 면책되면 얘가 면책된다라고 이미 약관에 적혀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제 머리를 씁니다. 제가 그 계약 위반과 불법행위를 구분해달라고 했죠. 둘 다 잘못한 건 맞아요. 둘 다 잘못한 건 맞는데 뭐예요? 계약 위반은 뭐예요? 계약이 있는데 계약 조항을 위반한 것이고요. 맞죠? 불법행위는 뭐예요? 우리가 계약을 하진 않았지만 뭐예요? 그래도 네가 잘못한 거예요. 그 차이가 뭐냐면요. 은행에서 대출 받죠? 돈 안 갚으면 뭐예요? 계약 위반이죠? 친구한테 돈 빌리죠? 안 갚으면 계약 위반입니까? 친구랑 계약했어요? 그건 불법행위입니다. 그건 나쁜 짓이죠. 계약은 하지 않았지만 사람이 하면 안 되는 짓을 하면 불법행위거든. 이 차이가 뭐냐면은요. 예를 들어 계약 위반으로 소송을 제기한다라고 하면 대부분 어떤 법이 적용돼요? 계약법이 적용됩니다. 불법행위는 계약관계가 없는 거죠. 그럼 불법행위로 소송을 제기하면 어떤 법이 적용돼요? 대부분은 민법이 적용됩니다. 이 차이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 계약법이 적용된다라고 하면은 계약법에는 대부분 운송인은 어느 정도까지만 책임을 진다라고 책임 제한 규정이 분명히 들어가 있습니다. 헤이그 규칙에도 헤이그 규칙의 포장 또는 선적 단위당 100파운드까지 책임진다. BSB 보면 뭐예요? 666.67 SDR 또는 키로당 2 SDR 중 높은 쪽을 보상한다라고 해서 그걸 책임 제한이라고 하거든요. 당연히 그 책임 제한이 있죠. 우리나라 법만 봐도 뭐예요? 얼마 이하의 벌금 또는 얼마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해서 분명히 그 맥시멈이 정해져 있잖아요. 하지만 민법이 적용되면 뭐예요? 실제 발생한 손해를 다 보상해야 되는 그 무제한의 책임을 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제조물 책임. 내가 예를 들어 하긴 그런 문제 많이 발생했죠. 휴대폰을 샀는데 뭐예요? 휴대폰이 빵 하고 터진 겁니다. 전량물자죠. 참 대단해. 자, 그러면 휴대폰이 터져서 우리 집 소파나 대부분 침대가 불탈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물적 손해라고 합니다. 맞죠? 휴대폰이 불타면 소파나 침대만 불탑니까? 내 손도 불타죠? 맞죠? 우리는 이것을 인적 손해라고 합니다. 이게 결국 제조물 책임이잖아요. 제조물로 인해 손해가 발생했으면 어쨌든 제조자가 책임져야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제조물로 인해 발생한 책임에 대해서 이제 물적 손해와 인적 손해가 있는데 이게 잘 보세요. 이제 CISG가 적용되는 국제거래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제 CISG가 적용되는 상황에서 휴대폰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터져서 물적 손해와 인적 손해가 발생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이것을 어떤 법을 근거로 소송을 제기하겠습니까? 이거 계약 위반이에요? 계약 위반인 건 맞죠? 계약 위반이죠. 왜냐면 계약에는 뭐라고 적혀 있어요? 터지지 않는, 맞죠? 터지지 않은 안전한 그 휴대폰을 납품하겠다는 분명 계약서에 적혀 있겠죠. 자, 이것을 만일 이거 계약 위반 아니냐? 맞잖아요. 계약 위반이라고 치면 뭐예요? CISG가 적용됩니다. CISG에서는 뭐예요? 실제 발생한 손해에서 뭔가 그 제한적으로 뭔가 보상한다라는 그런 규정이 있죠. 하지만 이거 불법행위로, 이건 계약 위반이에요. 계약의 문제가 아니다. 휴대폰은 터지면 안 되는 거죠, 원래. 불법행위 쪽으로 가면은 뭐예요? 제조물 책임법이 적용됩니다. 제조물 책임법에서는 뭐예요? 무제한의 책임을 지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자, 이거 계약 위반으로 소송을 제기하겠습니까? 불법행위로 소송을 제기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거의 모든 경우에 있어서 불법행위로 소송을 제기하는 게 화주한테, 소비자한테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쪽 법이 훨씬 더 강렬한 책임을 물을 수가 있거든요. 잠깐 그 협약집 좀 볼게요. 어디 있어? 그 8페이지 보시면 CISG 5조가 있습니다. 8페이지 CISG 5조. 뭐고 뭐 1차에서도 보고 2차에서도 보고 맨날 보는 거죠. 제조물 책임에 관련된 규정이 있어요. 찾으셨죠? 8페이지입니다. 그 협약집 법규 해설서 8페이지예요. CISG 5조. 이 협약은 물품으로 인하여 발생한 사람의 사망 또는 상해에 대한 매도인의 책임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맞죠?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요. 잘 보세요. 어떤 나라에서는요, 요 제조물 책임과 관련된 상황이 나왔을 때 뭐 어떤 나라는 이거 무조건 계약 위반으로 간주합니다. 어찌됐건 하자 있는 물품을 인도해서 터진 건가 계약 위반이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아니 뭐 CISG가 적용되는 게 맞지 않겠느냐. CISG가 준거법이라고 하면 맞죠? 하지만 어떤 나라는 뭐예요? 개뿔 이거 무조건 불법행위입니다. 터지는 건 계약 위반, 계약적인 차원을 넘어서 안 되는 거죠. 이건 불법행위다라고 해서 어떤 나라는 제조물 책임법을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CISG가 가진 고민이 이거예요. 똑같은 상황에 대해 어떤 나라는 이걸 제조물 책임법을 적용해서 매도인 보고 뒤지라고 할 것이고, 어떤 나라는 CISG를 적용해서 뭐예요? 매도인이 제한적인 책임만 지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통일되지 않으니까 사람들은 뭐예요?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 계약 위반으로 소송 제기해서 조금만 보상받고, 뭘 아는 사람들은 뭐예요? 불법 행위로 소송 제기해가지고 많이 보상받고, 이게 안 되잖아요. 자, 협약이 나왔으면 항상 뭐가 문제되는 거예요? 적용상의 통일이요. 동일한 상황에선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되는데 국가마다 다르게 적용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CISG가 딱 선을 긋습니다. 제조물 책임으로 인해 문제가 발생하면 물적 손해와 인적 손해가 있죠. 물적 손해는 계약 위반 맞다. 물적 손해는 계약 위반이니까 CISG대로 처리하되 인적 손해는 CISG가 관여하지 말라. 이건 제조물 책임법에 의거야. 사람이죠. 죽을 때까지 책임져라. 그걸 뭐라고 됐어요? 이 협약은 물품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사람의 사망 또는 상해, 이게 인적 책임이죠. 제조물로 인한 인적 책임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는다. 맞죠? 책임지지 않겠다가 아니라 적용하지 않겠다는 거죠. 인적 책임은 CISG가 배제될 테니까 뭐예요? 제조물 책임법에 위거하여 죽을 때까지 책임 좀 져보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이 조항이 그 조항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법이 나오면은요, 이걸 계약 위반으로 갈 것이냐 불법 행위로 갈 것이냐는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럼 내가 지웠어? 히말라야를 지웠어? 와. 지워진 거죠? 자, 이게 히말라야 약관이 적용되면서 뭐예요? 이제 선장도 이제 면책을 주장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랬더니 사람이 조금 더 머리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럼 화주가 아 그래? 그럼 누구한테 소송을 제기해도 면책이 되는 상황일까요? 머리를 쓴 거예요. 보세요. 운송 중에 화물이 손상됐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모르는 사람은 이것을 계약 위반으로 봅니다. 운송인이 제대로 운송하지 못한 거죠. 하지만 아는 사람은 뭐예요? 선장의 불법행위예요. 선장이 제대로 뭔가 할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상황에서 뭐예요? 모르는 사람은 계약 위반이라고 해가지고 뭐예요? 아, 면책입니까? 알겠습니다. 뭐 스미마생 이러면서 뭐예요? 그러니까 하는 거고, 아는 사람은 뭐예요?
이거 불법행위 아니냐. 맞죠? 선장을 상대로 불법행위로 소송을 제기하는데 지금 이게 되게 웃긴 상황이잖아요. 그럼 불법행위에 대해서는 사실 이게 뭔가 불법행위가 되면 뭐가 적용되는 거예요? 민법이 적용되는 거죠. 이러면 이제 무제한의 책임을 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히말라야 약관이 나와서 선장 좀 살아보나 했더니 뭐예요? 이제는 이건 계약 위반이 아니라 이건 불법행위니까 뭐예요? 지금 약관이나 이런 것들은 다 계약 문제잖아요. 이건 계약의 문제가 아니다. 협약도 적용될 여지가 없다. 약관도 적용될 여지가 없다. 그냥 불법행위다. 그래서 불법행위로 소송을 제기했더니 이제 판사들이 뭐예요? 맞아. 불법행위 맞죠? 선장 무제한의 책임. 이쯤 돼서요. 선장 몇 명 갔습니다. 먼저. 아, 살 수가, 이거 맨날 선장만 건드리니까요. 그래서 헤이그 규칙이 나왔음에서 이제 헤이그 규칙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맨날 그 선장을 상대로 불법 행위로 인해 소송을 제기하니까 뭐예요? 헤이그 규칙이 적용되는 사례가 없어요. 막 국제적으로 막 사례가 한번 나옵니다. 어떤 해상 운송 관련 문제에 있어서 헤이그 규칙으로 이렇게 결정됐습니다라고 하면 뭐예요? 사람들이 비웃신다 그럽니다. 헤이그 규칙이 적용됐다라는 건 뭐예요? 불법 행위로 소송을 제기하지 않았다는 거죠. 변호사가 쪼다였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뭐예요? 무조건 불법행위로 소송을 걸어서 그 나라 민법으로 처리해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헤이그 규칙을 만들었는데 헤이그 규칙이 적용되는 상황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게 만들고 났는데 뭔가 국제적으로 적용이 안 되니까 조금 찝찝한 거죠. 그래서 헤이그 비스비로 개정이 되면서 조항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뭐라고요? 계약 위반이든 불법행위든 상관없이 문제가 발생하면 본 협약이 적용된다라고 하여서요. 이제 헤이그 비스비에는 뭐라고 규정한 거예요? 불법행위로 인하여 우리한테 소송을 제기하더라도 헤이그 비스비 규칙이 적용될 것입니다 라고 해서 뭐예요? 불법행위에 의한 소송에 민법이 적용되는 경우를 막아버린 거예요. 뭐 이 정도는 제가 협약 시간에 한 것 같은데, 자, 볼까요? 어디 그 운송 쪽에 이제 어디 보자. 400 그 협약 법규 464페이지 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464페이지. 여기가 이제 헤이그 규칙에서 헤이그 비스비 규칙으로 개정되면서 뭐예요? 추가됐던 조항들이죠. 이 추가됐던 조항들은 뭐예요? 그 시대상을 반영한 것이기 때문에 헤이그 비스비에만 추가된 게 아니라 이후 나오는 함부르크 규칙이나 로테르담 규칙에도 동일한 조항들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가장 먼저 뭘 보시면 되냐면요. 464페이지, 466페이지 보시면 이제 헤이그 비스비부터 운송협약에 추가된 거죠. 466페이지 맨 위에가 뭐예요? 선하증권의 결정적 효력이요. 이거 헤이그 비스비부터 추가돼서 우리나라 상법에도 들어왔다라고 했죠. 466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 뭐예요? 선하증권은 운송인이 화물을 인수하였다는 추정적 증거가 된다. 다만 선의로 행동하는 3자에게 선하증권이 양도된 경우, 즉 수하인에 대해서는 반증은 허용되지 않는다. 맞죠? 즉 수하인에 대해서는 결정적 효력이라는 말이 들어갔고요. 다음 466페이지 5번 불법행위 이거에 대한 적용.
자, 그래서 계약 위반으로 소송을 걸면 우리는 이것을 계약적 청구라고 합니다. 맞죠? 불법 행위로 소송을 걸면 뭐라고 해요? 계약 위반은 아니죠. 비계약적 청구라고 합니다. 466페이지 5번 보세요. 본 협약이 규정된 항변 사유 및 책임 한도는 소송이 계약에 기초한 것이든 불법 행위를 기초로 한 것인지 구분하지 않고 일체 소송에 적용되나 맞죠? 한마디로 뭐예요? 계약 위반으로 소송을 제기하든 불법 행위로 소송을 제기하든 뭐예요? 헤이그 비스비 규칙을 적용할 것이다 라고 해서 왜 헤이그 규칙엔 요 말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불법 행위로 소송을 제기하면은 뭐예요? 진짜 민법이 적용됐습니다. 운송협약이 적용될 여지가 없어서 이 말을 만든 거예요. 이 말은 당연한 얘기겠지만 헤이그 비스비, 함부르크, 로테르담 줄줄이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히말라야 약관은 언제 들어갔어요? 그 히말라야 사건 이후에 들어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히말라야 약관은 선하증권에도 들어가지만 뭐예요? 운송협약에도 들어가야 되는 거죠. 헤이그 비스비부터 들어갔습니다. 헤이그 규칙 때는 히말라야 약관이란 개념이 없었으니까 뭐예요? 선하증권에만 죽어라 집어넣었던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당연히 선하증권에도 들어가 있지만 운송협약에도 히말라야 약관이 들어가서 헤이그 비스비부터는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이해하면서, 자, 어찌됐건 그러면 계약 위반과 불법행위라는 개념 뭔지 모르지만 오늘 집에 가면 선장이 불쌍했던 상황은 좀 기억이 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좀 법에 대한 좀 여러분이 좀 이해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 이게 문제가요. 이제 선하증권에는요 히말라야 약관이 좀 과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면책약관이죠. 어찌됐건 그 면책약관, 이면약관으로 들어가는 건 뭐예요? 법원이 인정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 뭐 일단 뭐 집어넣고 본다라고 했죠. 요 사람 저 사람 요 사람 저 사람 다 우리가 다 면책이 된다라고 들어가 있을 거고, 그것이 이제 헤이그 비스비나 함부르크 로테르담 규칙으로 옮겨질 때는 뭐예요? 조금 절제돼서 들어가겠죠. 법에 막 그렇게 막장처럼 들어가면 안 되니까. 자, 잘 보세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 이거 논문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대법원까지 갔던 겁니다. 과연 선하증권에 기재되어 있는 히말라야 약관은 좀 과한데 이게 정상적으로 효력이 발생할 것이냐. 잘 보세요. 7페이지 이제 그 첨부 파일 히말라야 약관 보시면요, 좀 길어. 운송인은 화물의 취급, 보관, 운송의 전부 또는 일부, 그리고 화물에 관련하여 운송인이 져야 될 의무의 일부 또는 전부에 대하여 하도급 계약을 체결할 권리가 있다. 맞죠? 그러니까 운송인이 선장한테도 일 좀 시키고 뭐 하청업체도 계속 일을 시킨다는 거죠. 보세요. 모든 사용인, 대리인, 이거 그 옛날 얘기거든. 대리인 에이전트죠. 사용인은 누굴까 영어로? 이거 그 옛날에 이런 말을 되게 좋아했나 봐요. 대부분 servant라고 돼 있어요. 그 ICC도 그 옛날 버전에는 다 servant라고 표현했습니다. 사용인.
근데 이거 <laughs> servant라고 좀 그렇잖아요. 저희 회사 직원한테 당신은 나의 servant입니다 이러면 좀 그렇죠. 그래서 요즘은 표현이 뭘로 바뀌었어요? Employee. <laughs> 맞죠? 직원. <laughs> 옛날 표현 이거 직원 얘기하는 거예요. 대리는 뭐예요? 직원은 아니지만 계약해서 업무하는 사람이죠. 자, 계속 볼게요. 및 하수급인. 자, 그러면서 괄호예요. 선박의 소유 또는 용선에 종사하는 모든 이해관계인, 창고인과 기타 독립계약자까지 다 포함을 한 겁니다. 이들과 각자의 대리인은 증권상에서 운송인을 위한 제반 규정의 이익을 마치 명시적으로 자기의 이익을 규정한 것처럼 항유한다. 맞죠? 즉 운송인이 면책을 주장할 수 있고 운송인이 책임 제한을 주장할 수 있으면 뭐예요? 이런 관련 당사자도 뭐예요? 마치 자기가 그 사람인 것 마냥 그 조항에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운송인이 면책되면 선장이나 직원도 면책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뭐가 있어요? 독립계약자를 포함한다라고 돼 있죠. 독립계약자가 항상 이슈가 되는 겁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선하증권의 이면약관은 독립계약자를 포함시켰어요. 독립계약자가 누구예요? 하역업자요. 그 선사 직원이 이렇게 짐 올려주고 내려주진 않잖아요. 맞아, 하역업자죠. 사실 실무에서요, 사고는요 운송 중에 발생하는 게 아니라 하역할 때 사고가 제일 많이 발생합니다. 당연하죠. 문제는 그럼 하역업자는 <laughs> 운송약관이나 협약에 의거하여 면책을 주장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는 부분이 있죠. 이게 적혀있죠. 독립계약자, 즉 하역업자도 포함하여 운송인이 면책이면 하역업자도 면책이 된다라고 해서 하역 업자한테까지 포함을 좀 시킨 겁니다. 이게 좀 과도하다는 거예요. 하역업자는요 정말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죠. 근데 이 하역업자가 사고 친 것까지 그 운송인이 면책이고 운송 협약이나 이런 거 외에 얘까지 면책된다면 너무 과한 거 맞잖아요. 이건 정말 책임을 안 지겠다라는 거죠. 이게 있으니까 하역업자들이 뭐예요? 업무를 제대로 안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헤이그 규칙 때는 없다가 헤이그 비스비부터 히말라야 약관이 편입됐다라고 했죠. 이제 첨부 파일 7페이지 보세요. 각 협약에 이제 히말라야 약관을 제가 넣어놨거든요. 헤이그 비스비에 뭐라고 들어가 있어요? 소송은 운송인의 사용인 또는 대리인, 이러한 사용인 또는 대리인은 독립계약자가 아닐 것. 양심이 있어서인지요. 헤이그 비스비에서는 독립계약자를 제외시켰습니다. 맞죠? 그랬더니 이제 욕을 태바가지로 처먹은 거예요. 아니, 하역업자 집단이 반발할 만하죠. 야, 어떻게 법에서 명시적으로 독립계약자를 제외한다고 할 수가 있냐. 맞잖아요. 그럼 이제 함부르크 규칙에선 뭐라고 하겠어요? 독립계약자를 포함한다고 하면 그건 또 문제되는 거죠. 그냥 말을 안 해요.
함부르크 규칙 보세요. 소송은 운송인의 사용인 또는 대리인에 대하여 제기된 경우 그러한 사용인 또는 대리인이 그 직무의 범위 내에서 행동하였다는 것을 증명한 때 사용인 또는 대리인은 이 협약하에 운송인이 원용할 수 있는 책임에 관한 항변 및 한도를 이용할 권리를 가지게 된다. 독립계약자 언급 자체를 안 해요. 언급 자체는 안 했지만 뭐예요? 헤이그 비스비 땐 제외를 했지만 제외된다는 <laughs> 말을 제외됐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지만 뭐 포함되는 게 뭐 안 되는 거 아닐까? 포함 안 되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이것도 정신 나간 짓이에요. 그러다 로테르담 규칙에서 오면은 뭐예요? 해상이행 당사자는 아래의 경우 이 협약이 규정하는 운송인의 의무와 책임을 부담하고 그 이 협약이 규정한 운송인의 항변권 및 책임 제한의 이익을 향유한다라고 해서 해상이행 당사자라는 표현을 썼죠. 그러면서 해상이행 당사자의 정의에 독립계약자가 하역업자가 포함돼 있어. 그러니까 뭔가 티 안 나게 또 포함을 시킨 거야. 이것들이 다 정신 나간 짓을 하는 거잖아요. 뭐 어찌됐건 이제 함부르크 규칙에 적용될 여지는 없고, 이제 항상 문제는 뭐냐면요. 선하증권의 이면 약관과 지금 헤이그 비스비가 충돌하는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헤이그 비스비는 명시적으로 독립계약자를 제외시켰고 선하증권의 이면 약관은 독립계약자를 포함시켰죠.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법원의 입장은 뭐겠어요? 선하증권에서 독립계약자를 포함시킨다는 건 뭐예요? 운송인의 책임을 경감하는 거 아니냐 라는 말로 이제 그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독립계약자 포함이라는 이 히말라야 약관을. 또 어떤 나라 법원은 뭐예요? 에이, 독립계약자 뭐 포함시킨 게 뭐 운송인의 책임에 뭐 경감인가? 그냥 포함시킨 거지 맞죠? 라고 하면서 이 독립계약자도 이제 면책을 인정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시험에 물어보진 않아요. 문제는요, 우리나라 상법의 해상편은 뭘 번역했어요? 비스비죠? 번역 누락했어요. 넘겨보세요. 한 페이지. 8페이지. 상법 798조 2항이죠. 이거 헤이그 비스비 그대로 번역한 거거든요. 그래서 상법의 해상편을 보면은요, 번역체가 굉장히 강해요. 자, 보세요. 운송물에 관한 손해배상 청구가 운송인의 사용인 또는 대리인에 대하여 제기된 경우 그 손해가 사용인 또는 대리인의 직무 집행에 생긴 것인 때는 사용인 또는 대리인은 운송인이 주장할 수 있는 항변과 책임 제한을 원용할 수 있다라고 했죠. 독립계약자는. 이게 문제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헤이그 비스비에 가입하고 발효를 하지 않았지만 뭐예요? 그 조항을 그대로 상법에 편입시킴으로써 우리나라 헤이그 비스비 가입국가 어찌됐든 동일한 법이 적용을 받고 있는 거죠. 그 편입할 때 주의점은 뭔지 아세요? 번역을 잘해야 되거든요. 없잖아. 자, 누락이죠. 누락 맞아요. 누락인데요. 이 법 하는 이 국회의원들은 뭐라고 누락이라고 했을까요? 뭔가 다양한 이해관계인의 뭔가 요청과 뭔가 협의사항에 위거하여 뭔가 그 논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일부러 제거했다라고 말도 안 되는 구라를 치고 있는데 누락이에요. 누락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실제 하역업자가 사고를 칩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요, 하역업자가 이제 히말라야 약관의 적용을 받지 못하면 뭐예요?
무제한의 책임이에요. 애초에 계약도 없는 거죠. 이거 불법행위예요, 심지어. 그러니까 하역업자 죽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연 하역업자가 사고를 쳤을 때 운송협약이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 즉 우리나라 상법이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가 문제됐던 거죠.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어떤 집단은 뭐예요? 헤이그 비스비에서는 독립계약자를 제외한다라고 했고 우리나라 상법에서는 헤이그 비스비를 그대로 반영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나라 상법이 독립계약자를 포함한다고 말 안 했죠. 그럼 제외하는 것이 응당 맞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뭐예요? 헤이그 비스비에서 제외된다는 말을 공식적으로 누락했다라는 건 뭐예요? 제외할 마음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독립계약자를 포함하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있는 거죠. 이게 대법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대법원은요, 하역업자가 좀 불쌍했잖아요. 독립계약자도 히말라야 약관에 의거하여, 맞죠? 면책을 시키는 것이 맞다. 왜요? 우리나라 상법에서는 분명히 독립계약자를 포함한다라는 말이 없지만 선하증권의 이면 약관에는 독립계약자를 포함한다고 돼 있죠. 그럼 여기서 쟁점이 된 건 뭐냐면요, 독립계약자를 포함한다라는 말이 과연 운송인의 책임을 경감하는 걸까요? 운송인의 책임을 경감한다라는 건 뭐예요? 운송인한테 어떠한 이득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대법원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독립계약자가, 즉 하역업체가 무제한의 책임을 지든 면책을 당하든 뭐예요? 운송인하고 상관없는 문제거든요. 맞잖아. 운송인은 어차피 본인이 책임지는 상황이 아니죠. 아니, 독립계약자가 책임을 지든 안 지든 운송인은 상관이 없죠. 그러면 뭐예요? 이게 과연 운송인의 책임을 경감하는 거냐? 아니다. 독립계약자한테 면책을 준다라고 해서 굳이 운송인한테 어떠한 이득이 되는 부분은 없다. 맞죠? 그러니까 선하증권에서 독립계약자를 포함한다라는 말은 운송인의 책임을 경감하는 것이 아니다. 운송인의 책임을 경감하는 것이 아니니까 뭐예요? 선하증권의 이면 약관의 효력을 인정해 준 겁니다. 상법에서는 아무 말이 없지만 뭐예요? 그럴 때는 이면 약관의 효력을 인정해 주겠다. 맞죠? 이렇게 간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의 선사들이 뭐예요? 일단 이면 약관을 깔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법원이요, 인정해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게 교재마다요, 인정을 한다 안 한다라고 확정하여 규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 다 틀린 말이에요. 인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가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그 드라마도요, 그 열린 결말이 중요하죠. 히말라야 약관의 효력에 대해 쓰시오라고 하면은요, 여러분이 결말을 쓰시면 안 돼요. 된다 안 된다 쓰시면 큰일 납니다. 이 상황은 이해하셨죠? 선하증권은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그 법에서는 이렇게 들어가서 어쨌든 독립계약자의 그 적용 여부가 문제가 되고 이게 국가마다 그 국가의 법원에서도 1심, 2심, 3심이 다 갈리는 상황이다. 그럼 쟁점은 뭐예요?
특히 우리나라 상법이 제일 문제되는 거죠. 우리나라 상법처럼 아무런 말을 하지 않을 때 혹은 함부르크 규칙처럼 독립계약자 포함 여부를 말하지 않을 때는 뭐예요? 선하증권의 이면 약관의 히말라야 약관의 적용 여부가 문제되는데, 그러면 이 적용이 운송인의 책임을 경감하는 것으로 볼지 경감하는 것이 아닐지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것이다까지만 쓰시면 만점일 겁니다.